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?
아, 여러 가지가 있는데. 너무 여러 가지가 있는데.
하나만 베스트.
베스트? 진짜 어려운 질문인데. 너무 훌륭한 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딱 하나를 <laughs> 꼬집기가 다 중요하고 소중한 역사의 한 페이지 페이지인데.
네. 어, 벌써 이십육 년 전이니까 이제 가물가물한데, 어, 처음 연구소 어, 개설을 하기로 하고 직원들을 채용하려고 직원 채용 공고를 하고 또 그 당시에 이제 국내에 몇 개 안 되는 최신의 분석기기를 좀 비싼 값을 들여서 어, 구입을 했었거든요.
음. 음.
그 당시에 어, 연구소의 목표는 국내에 어느 대학에도 뒤지지 않는 어, 훌륭한 뭐 실험실, 연구 능력, 또 연구팀을 갖춘다. 그래서 전문가들이 어, 대학에 있는 전문가들 못지않게 강한 어떤 실력으로 뒷받침해서 피해자들, 어, 노동자들에게 힘이 돼주자 이런 목표였기 때문에.
하나가 어, 여수에 있는 어, 그 정유 공장에 대한 조사를 어, 그 하는 것들이었어요.
음.
어, 그 발암물질에 대한 어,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 문제 제기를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
음.
많은 화학물질들이 노출되고 있는 거를 어, 뭐 짐작하고는 있었지만 그걸 이제 판단, 파악할 수 있었던 계기인데 모든 걸 다 어, 한꺼번에 관리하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발암물질은 먼저 어, 주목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가 가능했던, 내지는 사실 그런 문제의식을 어, 불러일으켰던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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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근육계 질환이었는데요. 어, 그래서 주로 이제 옛날에는 주로 환경의 문제였다면 이제 노동의 조건의 문제 이런 것들도 노동자의 건강에 문제가 될 수 있고, 그러니까 감정노동과 관련된 것도 어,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주로 제조업 중심의 그러한 안전보건 활동이 있었다면 감정노동운동을 통해서 서비스라는 것으로 확대될 수도 있었을 것 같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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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또 그렇게 얘기하다 보면 의자 놓는 캠페인, 이거는 또 시민사회까지 확대되는 어, 이런 것들도 의미 있었을 것 같고요.
음. 음. 음.
대한민국에 연구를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런데 그 연구 결과가 과연 사회적 변화로 얼마나 연결될까? 단순히 보고서로만 남는 연구이지는 않을까? 이런 고민들이 옛날부터 많이 했었거든요.
음.
연구를 통해서 사회적 변화에 기여하는 쉽게 이야기하면 어, 연구와 운동성을 같이 겸할 수 있는 이게 우리 연구소의 특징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어, 물론 힘든 면이 있어요. 재정적인 문제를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그거를 얼마나 조화롭게 이끌어가느냐가 어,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우리 연구소가 어, 고민해야 될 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연구소의 역사를 뿌리를 잊지 않고 현장과 계속 함께 일을 하면서 동시에 어떤 시대적인 요청에 부응하고 앞서 나갈 수 있는
앞으로 다른 어, 문제점들에 대한 것들도 좀 더 문제제기 수준에서 같이 들여다보고 고민하는 영역들을 계속 가져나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.
어, 네.
노동 자체가 하나하나 개별화되고 파편화되어 있지만 이 사람들의 문제가 없는 것은 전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건강에 대한 중심성을 좀 확고히 해달라는 것, 그런 것들 말씀드리고 싶고요.
어, 조직원들을 믿고, 예, 어, 너무 간섭하지 말고, 어, 잘하니까 <laughs> 믿고 어, 지지해주면은 다 잘 될 것.
연구소에 오는 분들한테는 어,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어, 연구소가 되면은 되지 않을까.
음, 음,
좀 이렇게 집단이 다 같이 의견을 모으고 이렇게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.
음, 음.
어, 이를 결정하고 판단할 때는 상대방의 관점, 노동자 시민의 관점, 그리고 우리 연구원들의 관점에서 한 번 더 고민해서 판단했으면 좋겠다. 네. 아, 그래요.
마지막 박수를.